안녕하세요. 빅토리 부동산의 임지혁 소장입니다. 오늘은 청주 최대 상권 중 하나인 성안길 상권과 굉장히 근접한 위치에 신축 대형 상가주택을 소개해드려 나와 있습니다. 청주 지도상에도 거의 중심에 위치해 있어 교통편 매우 편리하며 임대 수요가 굉장히 풍부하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또한 젊은 세대들이 많이 찾는 청소년 광장과도 도보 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무심천변과도 뒤쪽으로 약 도보 십 분으로 굉장히 근접해 있습니다. 본 주택 대지 백사십 평에 건축 면적 이백 평의 대형 상가주택이며 일 층에는 상가 한 칸, 주차 열두 대 공간, 이 층에는 원룸 세 개 호실, 투베이스 네 개 호실, 삼 층에 투베이스 여섯 개 호실, 사 층에 주인 세대, 원룸 한 개 호실, 투룸 한 개 호실 이렇게 구성되어 있으며 현재 열한 개 호실은 이미 월세로 임대가 완료되어 있습니다. 외관은 라임스톤 대리석으로 네, 굉장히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관 한번 살펴볼 텐데요. 측면은 베이지 색상 타일로 네, 모두 마감이 되어 있고요. 아, 그리고 엘리베이터는 팔 인승 엘리베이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엘리베이터 바로 옆면은 이렇게 템바보드 인테리어로 어, 모던한 느낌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아, 안쪽에는 지금 이렇게 작은 창고 공간과 이쪽에 후문이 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샘플 호실 소개해 드린 후 주인 세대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백사 호 투베이스 샘플 호실 들어봤는데요. 먼저 바닥은 옅은 그레이 색상의 예, 데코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먼저 거실 공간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옵션으로는 세탁기와 건조기, 에어컨, 티비, 티비다이, 냉장고, 전자레인지까지 네, 모두 풀옵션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조명이나 그런 부분도 깔끔한 느낌을 네, 주고 있습니다. 아, 방 공간 한번 살펴볼 텐데요. 근데 방 공간도 그냥 사이즈가 넉넉해요. 그리고 바로 안쪽에는 붙박이장이 짜여져 있고요. 화장대 공간까지 있어서 어, 세입자들이 굉장히 선호할 거라 예상됩니다. 네, 그리고 욕실 공간에도 샤워 자리가 따로 어, 빠져 있어서 네, 넓은 크기를 잘 활용하신 것 같네요. 네, 사 층 주인 세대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 층 주인 세대 공간 한번 살펴볼 텐데요. 먼저 좌측 측면은 이렇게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우측에는 키 큰 신발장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중문은 슬림형 삼연동 중문이 네, 시공이 되어 있고, 본 주인세대 구성은 방 세 칸, 욕실 두 칸, 거실 주방, 다용도실 공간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다용도 공간 외에는 모두 이렇게 짙은 색상 헤링본 강마루로 네, 바닥은 모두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좌측 첫 번째 자녀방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자녀방 공간 크기가 굉장히 넉넉한 자녀방 크기인데요. 그리고 좌측과 우측 양측으로 이렇게 장이 짜여져 있어서 많은 양을 수납할 수 있어요. 그리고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되어 있고, 아주 막힘없이 우암산까지 이렇게 view가 나오는 부분도 네, 굉장히 괜찮아 보입니다. 어, 그리고 바로 옆쪽에는 네, 이렇게 화장대 공간도 따로 갖춰져 있습니다. 어, 나오셔서 좌측에는 거실하고 주방 공간이 있는데요. 먼저 이렇게 멀리서 봐도, 어, 조명도 그렇고, 어, 네, 깔끔한 느낌을 주는 거실하고 주방 공간입니다. 거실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네, 눈에 띄는 점은 소파하고 아트홀 모두 같은 색상 베이지 색상으로 어, 대리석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자칫 잘못하면 같은 색이라 너무 단조로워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좌측에는 이렇게 블랙 색상 대리석으로 이렇게 포인트를 준 부분도 굉장히 특색 있어 보입니다. 아, 그리고 거실 위쪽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아까 첫 번째 자녀방과 마찬가지로 막힘없는 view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주방 한번 살펴볼 텐데요. 아일랜드 식탁이 앞쪽에 설치가 되어 있고요. 기역자 싱크대, 후드, 인덕션, 싱크볼, 네, 뭐 이렇게 잘 갖춰져 있습니다. 네, 바로 옆쪽에는 다용도실 공간이 있는데요. 먼저 우측에는 네, 보조 주방 공간 싱크대가 네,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좌측에는 이렇게 수납 공간이 또 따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굉장히 유용하게 쓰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측면은 모두 이렇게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바로 좌측에는 안방 공간이 위치하고 있는데요. 일단 안방 공간 사이즈 자체가 네, 굉장히 넉넉한 크기입니다. 아, 그리고 위쪽에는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어, 반대편에는 이렇게 붙박이장이 넓게 잘 짜여져 있어요. 어, 바로 옆쪽에는 화장대 공간도 넓게 들어가 있고요. 어, 바로 옆쪽에는 지금 부부욕실 공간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스프레이건, 어, 샤워기, 젠다이 모두 이게 잘 갖춰져 있습니다. 어, 네, 나가셔서 바로 좌측에는 두 번째 자녀방 공간이 있는데요. 역시 두 번째 자녀방도 넉넉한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 어, 좌측과 우측 역시 장이 짜여져 있어요. 어, 본 주택 지금 보면서 느끼는 점인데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수납 걱정은 전혀 없을 네, 주택이고요. 바로 앞쪽에도 수납 공간이 또 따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나오면 좌측에는 공용욕실 공간이 있는데요. 공용욕실 들어가기 전에 여기 앞쪽에 수납 공간과 선반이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도 유용하게 쓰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공용욕실 공간 역시 사이즈가 굉장히 넉넉하고요. 측면은 그레이 색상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샤워 파티션, 네, 젠다이, 샤워기 모두 잘 갖춰져 있고요. 그리고 안쪽엔 건식으로 사용 가능하도록 이렇게 단차가 되어 있습니다. 네, 굉장히 깔끔한 느낌의 수납 공간 많은 주인 세대인데요. 어, 수익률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청주 중심에 위치한 대형 어, 상가주택 소개해드렸는데요. 어, 본 주택 매매 의뢰 가격은 이십오억 오천만 원이며 융자는 십억 원 설정되어 있습니다. 주인세대 전세일 경우 실투자금은 육억 사천칠백만 원, 월 수익은 팔백사만 원, 수익률은 칠 점 이 퍼센트, 월 순수익은 삼백팔십칠만 원이며 주인세대 실거주일 경우 실투자금은 구억 이천칠백만 원, 월 수익은 칠백팔십사만 원, 수익률은 사 점 팔 퍼센트, 월 순수익은 삼백육십칠만 원입니다. 어, 더욱더 자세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